안녕하십니까, 공역강사 지창입니다. 자, 오늘은 현대소설 3강 이태준의 돌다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태준의 돌다리는 지금 수능시험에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일단은 이 이태준 작가는 수능시험에 모두 4번 나왔는데 정리 한번 해볼게요. 모두 4번 나왔는데 2005년 9월, 자, 이때 화단이라는 작품으로 한번 나왔고요. 처음으로 평가원에 나왔던 게. 그 다음에 2007년 9월, 요때 복덕방이라는 소설로 나왔습니다. 복덕방이라는 소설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2012년이죠. 2012년 수능에 비로소 지금 여기는 이 돌다리가 수능시험에 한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2015년, 2015학년도 수능에 파초라는 작품으로 나왔는데, 여기서 특이할 만한 지점은 뭐냐면 이 화단이라는 작품과 파초라는 여기는 이 두 작품은 요거는 수필이고 수필로 수능에 나왔고요. 복덕방과 돌다리는 소설입니다. 소설로 수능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 작가는 뭐로도 나올 수 있다 하는 게 일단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이 소설만 여러분 공부하실 게 아니라 이태준 작가의 수필도 되도록이면 보실 수 있으면 좀 미리미리 좀 봐두시면 도움이 될까 하고요. 또 그 다음에 2005년, 2007년, 2012년, 2015년이니까 이제 한번 나올 때 됐죠, 그죠? 주기상. 충분히 가능성 있는 작품이니까, 작가니까, 예, 여러분이 공부 열심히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돌다리도 지금 이것저것 설명할 것들이 좀 많은데, 먼저 제 생각에는 작품을 좀 같이 감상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하고 같이 보는 게 좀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하고 난 다음에 정리 한번 할 테니까 가보도록 할게요. 아버지는 아들의 뒤를 쫓아 이내 개울에 들어왔다. 자, 여기 아버지와 아들이 주인공인데, 엄마야, 네, 아버지와 아들이 주인공인데 아들 이름은 창섭입니다. 뒤를 쫓아 이내 개울에서 들어왔다. 아들은 의사인 아들은, 자, 이때 직업이 의사예요. 아들은 직업은 의사입니다. 자, 마치 환자에게 치료 방법을 이르듯 냉정히 차근차근 이야기를 시작하였다. 자, 여기서 이야기는 자기가 내려온 이유입니다. 알겠죠? 외아들인 자기가 부모님을 진작 모시지 못한 것이 잘못인 것. 한 집에 모이려면 자기가 병원을 버리기보다는 아버님의 농토를 버리시고 서울로 올라오는 것이 순리인 것. 그 다음에 병원은 나날이 환자가 늘어가나 입원실이 부족하여 오는 환자의 3분의 1밖에 수용 못하는 것. 지금 시국에 큰 물건을 새로 짓기란 거의 불가능한 일인 것. 마침 교통 편한 자리에 3층 양옥이 하나 난 것. 인쇄소였던 집인데 전체가 콘크리트여서 방화 방공으로 가치가 충분한 것. 3층은 살림집과 직공들의 합숙실로 꾸몄던 것이라 입원실로 변장하기가 용이한 것.
각 층에 수도 가스가 다 들어온 것, 그러면서도 가격은 염한 것. 염하기나 여기서 염하다는 것은 저렴하다 이런 뜻입니다. 염하다는 건 저렴하다 이런 뜻이에요. 염한 것. 염하기는 하나 32,000원이나 지금의 병원을 팔면 15,000원쯤은 받겠지만 그것은 새 집을 고치는 데와 수술실의 기계를 완비하는 데 다 들어갈 것이니 집값 32,000원은 따로 있어야 할 것. 시골의 땅을 둔 데야 1년에 고작 3,000원 실리가 떨어질까 말까 하지만 땅을 팔아다 병원만 확장해 놓으면 적어도 1년에 10,000원 하나씩은 이익을 뽑을 수 있는 자신이 있는 것. 돈만 있으면 땅은 이담에라도 서울 가까이에도 얼마든지 좋은 곳으로 살 수 있는 것 이라고 차근차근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아들이 한 말인데 지금 내용 다 대충 이해가 되죠? 지금 아들이 한 말을 뭐 했냐면 요약적으로 제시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그냥 간단히 뭐 했던 것, 뭐 했던 것, 뭐 했던 것이라고 하진 않을 거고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했을 테니까. 그래서 첫 번째, 일단 자기가 고향에 온 이유를 일단 먼저 설명했을 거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여기서 보시면 여기는 이 주인공이 땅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땅을 뭐로 보고 있냐면 매우 금전적이고 경제적인 가치의 것으로 여기고 있다. 요거 하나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매우 이기적인 성격이라는 것도 알겠죠. 그죠? 이기적인 성격이라는 걸 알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모든 걸 지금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야. 아버지가 어떻다 저렇다 생각해보지 않고 내가 돈 벌 테니까 아버지가 포기해라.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요런 측면에서 이렇게 요약적 제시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랬더니 아버지가 아들의 의견을 끝까지 잠잠히 들었습니다. 그리고 점심이나 먹어라. 나도 좀 생각 좀 해봐야 되겠다. 점심이나 먹어라. 나도 좀 생각해봐야 하겠다라고 일단 대답을 유보했습니다. 맞죠? 대답을 유보한 상태입니다. 그러고는 개울로 나갔고 떨어졌던 다리돌을 올려놓고 나서야 그도 점심상을 받았다. 점심을 자시면서였다. 원 요즘 사람들 힘도 줄었나 봐. 그 다리 처음 놀 때 내가 어려서 봤는데 불과 여나무에서 가둘던 것인데 아니 장정 수십 명이 한나절 씨름을 하더니 나무다리가 있는데 그거 왜 고치시나요? 자, 나무다리래. 그러면 여기는 지금 나무다리와 그 다리인데 여기서 그 다리란 건 돌다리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요거는 각자의 가치관. 이건 즉 아들의 가치관을 보여주는 거고 아들의 가치관을 요거는 아버지의 가치관을 보여주는 거야. 아버지의 가치관을. 자, 그러면 요 각각의 가치관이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나무다리는 쉽게 쉽게 지을 수 있으니까 매우 실용적이겠지. 그지? 이해됐죠? 매우 경제적일 겁니다. 자, 그에 비해서 아버지의 가치관은 이 돌다리는 결국 전통적인 것, 정신적인 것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봐봐.
너도 그런 소리를 하는구나. 나무가 돌만 하다든 넌 그 다리에서 고기 잡던 생각도 안 나니? 서울로 공부갈 때 그 다리 건너서 떠나던 생각 안 나니? 시체 사람들은 모두 인정이란 게 사람한테만 쓰는 줄 알더라. 내 할아버지 산소의 상도를 그 다리로 건너다 모셨고 내가 전철 끼고 천잘 끼고 그 다리로 글댕기러 다녔다. 내 애미도 그 다리로 가마 타고 내 집에 왔어. 나 죽건 그 다리로 건너다 묻어라. 난 서울 갈 생각이 없다. 자, 그러면 마지막에 나 죽거든 그 다리로 건너다 묻어라. 난 서울 갈 생각 없다. 그래서 그럼 이건 아들의 제안을 거절한 거죠. 그죠? 자, 다시 요거는 아들의 제안을 거절한 거야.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땅을 팔지 않기로 한 거지. 그지? 땅을 팔지 않기로 한 거예요. 근데 천금이 쏟아진데도 난 땅은 못 팔겠다. 내 아버지께서 손수 이룩하시는 걸 내 눈으로 본 밭이고 내 할아버지께서 손수 피땀을 흘려 모으신 돈으로 장만한 논들이야. 돈 있다고 어디가 느르지 같은 게 있고 독시장 같은 걸 사. 여기서 느르지 논 독시장 밭 요거는 이제 단어 뜻 이거 찾아보면 잘 안 나옵니다. 알겠죠? 이거 물어보는 친구들이 간혹 있던데 여기서 느르지 논이나 독시장 밭 같은 경우엔 그냥 그런 논 그런 밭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지. 열심히 가꾸어 놓은 논이나 밭 정도로 우리가 해석하면 얼추 되지 않을까 싶은데, 느르지 논 두 개 선 느티나무는 할아버지께서 심으신 거고 저 사랑 마당의 은행나무는 아버님께서 심으신 거다. 그 나무 밑에를 설 때마다 나는 어르신들 동상이나 다름없이 경건한 마음이 솟아나고 우러러보곤 한다. 그러니까 이거 볼 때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하나 한다는 거야. 그래서 땅이란 걸 어찌, 자, 이거야. 땅이란 걸 어떻게 일시 이해를 따져 사고 팔고 하느냐. 이게 지금 아버지 생각이죠. 즉 다시 말하면 이 땅은 물질적 어떤 가치 그게 아니야. 여기는 이 땅이란 걸 땅을 물질적 가치로 인식하고 있는 세태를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자, 그러면서 야, 땅 없어 봐라. 집이 어디 있으면, 자, 이제 그 얘기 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비판하는 겁니다. 그래서 땅이란 천지 만물의 근거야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천지 만물의 근거야. 그러면 이것이 결국 아버지의 가치관을 가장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야. 천지 만물의 근거랍니다. 그래서 돈놀이 여기서 욕심 쪽으로 문서만 모으기만 하는 사람들, 돈놀이처럼 별리만 생각하고 제 조상들과 그 땅이 어떤 이한 건 도시 생각지도 않고 헌신작 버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괴이한 사람들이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이 사람들, 여기는 이 사람들, 여기는 이 사람들이 결국 어떤 사람들 다? 예, 여기는 이 땅을, 여기는 이 땅을. 이제 여기서는 아버지의 비판의 대상이 되겠지, 그지? 비판이 대상이 되겠고, 이건 결국 아들의 가치관이기도 하는 거야. 아들의 가치관이기도 한 거야. 이런 사람들 싫다 이거야. 땅을 어떻게 그렇게 팔 수 있냐. 그러면서 이제 그 뒤에 내가 네 덕으로 오늘 이사가 됐니? 내 덕인 줄만 아느냐? 내가 땅이 없이 뭘로? 밭에가 절하고 논에가 절해야 쓴다. 자고로 하늘로 하늘 하나 하늘의 덕이 땅을 통하지 않곤 사람한테 미치는 줄 아니? 땅을 파는 건 그게 하늘을 파는 거나 다름이 없다. 그러면 결국 여기는 땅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더 강조합니다. 땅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더 강조. 자, 그 다음 땅을 밟고 다니니까 땅이 우습게들 여기지. 땅처럼 응가가 분명한 게 무엇냐? 하늘은 차라리 못 믿을 때도 많다. 그러니까 하늘을 오히려 믿지 못할 때도 많아. 그러나 힘들인 사람에게 힘들 만큼 땅은 반드시 후한 보답을 주시는 거다. 세상에 흔해 빠진 지주들. 그럼 여기서 세상에 흔해 빠진 지주들도 당연히 똑같은 거야. 이 사람들도 여기는 이걸로 취하면, 여기는 이 소설의 아버지의 입장에서 취하자면 이것도 비판의 대상입니다. 알겠죠? 땅은 자기들에게 다 맡겨버리고 떡 조해지에 앉아 소출은 바르다 뭐다 도해지에 낭비해버리고 땅 가까운 데는 돈 단돈 1원도 벌벌 떨고 땅으로 살며 땅에 야박한 놈은 자식으로 치면 후레 자식인 셈이야. 자, 이게 비난의 수요가 크죠. 땅이 말을 할 줄 알아봐라. 내 배가 고프단 땅이 얼마나 많을 테냐. 해마다 걷어가기만 하고 땅은 자갈밭이 되어가니, 자갈밭이 되니 아나. 둑이 떠나가니 아나. 걸음 한 번을 제대로 넣나. 정 급하게 돼 자기니 우는 소리 해야 요즘 너희 신이들이 주사놓듯 애꿎은 큰 비만 갖다 털어넣지. 그렇게 땅을 홀델하군. 이제 죽어서 땅이 무서워서 어디로 갈 텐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땅이란 게 매우 소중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런 이제 행태 비판을 다 비판하고 있는 거지, 그지? 창섭은 입이 얼었다. 자, 창섭은 입이 얼어버리었다. 손만 부비었다. 그럼 이렇게 된 것은 결국 아버지의 입장을 생각하지 못한 자, 아버지의 입장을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못한 것에 대한 자책감, 불안감이지. 자기의 생각은 너무나 자기본이었던 것을 대뜸 깨달았다. 땅에는 이해를 초한 일교적 종교적 신념을 가진 아버지에게 아들의 이단적인 계획이 용납될 리 만무했다. 아버지는 상을 물리고도 말을 계속하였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일종 종교적인 신념이란 것은 결국 아버지에게는 절대적 가치가 있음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런 이단적인 계획이란 건 결국 물질적 가치로 판단했던 거야. 너로서는 어떤 수작을 쓰는지 병원부터 확정하려는 게 가히 엉뚱한 욕심은 아닐 줄 안다. 자, 너한테 이렇게 하는 건 당연히 엉뚱한 욕심이 아닌 걸 안돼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들의 가치관을 인정하는 거야. 그래, 그건 인정해 주마. 그러나 욕심을 부련 못 쓰는 거다. 의술은 예로부터 인술이라고 하지 않니? 매살 순탄하게 진실하게 해라. 내가 가업을 이어나가지 않는다는 건 탄하지 않겠다. 넌 너로서 발전하는 길을 걸었고 열었고 그게 또 모리집의 악업이 아니라 활인을 하는 인술이구나. 내가 어떻게 불평을 말하니. 다만 3, 4대 집안에서 공들여 이룩해 놓은 전장을 남의 손에 내맡기게 되는 게 저 어색한 심사가 없달 수는 없고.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오히려 아들이 농사를 짓지 않음에 대한 서운함이 들어있는 거죠. 여기를 이었으면 좋겠는데, 자, 자식의 젊은 욕망을 못 들어주는 애비된 마음으로 섭섭하다. 그러나 늙은이에도 그만 신념쯤 있다는 걸 알아다오. 자, 여기서 이제 신념이야. 됐죠? 자, 여기서 그만 신념쯤 지켜오는 거 있다고 한번 해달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이 신념이란 결국 땅을 소중하게 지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버지는 일어나 담배를 피며 다리 고치는 대로 나갔다. 옆에 앉았던 어머니는 두 눈에 눈물을 쭈르 흘렸다. 자, 여기서 눈물을 흘린 이유는 당연히 아들의 소망을 들어주지 못하는, 아들의 소망을 들어주지 못함에 대한 안타까움이죠.
너희 아버지가 여간 고집이시냐? 아니요. 아버지가 어떤 어른이신 건 오늘 제가 더 잘 알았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훌륭한 인물이십니다. 자, 아버지가 훌륭한 인물이래. 그래서 마찬가지야. 아버지를 이해한 거야. 아버지를 이해하긴 했어요. 자, 그러나 창섭도 코어리가 찌르르 하였다. 자기가 계획하고 온 일이 실패한 것쯤은 차라리 당연하게 생각되었고 아버지와 자기의 세계가 격리되는 일종의 결별의 심사를 체험하기 때문이었다. 자, 아버지와 자기의 세계가 격리가 되었대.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버지와 자신의 신념이 서로 다름을 확실하게 인식하게 된 거야. 아들은 아버지가 놓쳐놓은 돌다리를 건너 저녁차를 타러 가버렸다. 동구 밖으로 사라진 아들의 뒷모양을 지키고 섰을 때 아버지의 마음도 정말 임종에서 유언이나 하고 난 것처럼 외롭고 한편 불안스러운 심리조차 설레었다. 자, 그럼 마지막에 꼭 임종에서 뭐 한다고 외롭게 이렇게 한 그런 불안한 심사였대. 왜냐하면 결국 아들에 대한 미안함, 결국 아들을 떠나보낸 것에 대한 어떤 외로움, 이런 것들이 강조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소설은 끝이 나요. 소설이 뭐 긴 것도 없고 뭐 갈등 구조가 복잡한 것도 아니야. 딱 요런 정도의 내용과 요런 정도로 지금 구성이 돼 있는데, 자, 요걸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첫 번째 여기는 이 소설은 아버지와 아들 창섭 사이의 갈등이라는 거 충분히 아실 법하지요. 여기서 지금 아버지는 뭘 가지고 있냐면 땅에 대해서, 결국에 지금 이거 땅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건데, 땅 때문에 땅을 바라보는데 아버지는 전통적이고 정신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믿는 반면에, 여기는 지금 이 아들은 이것에 대해서 무척 경제적이고 물질적 가치로, 물질적인 가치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때 여기서 아버지를 상징하는 게 바로 돌다리라는 소재고요. 아들을 상징하는 소재가 결국에 나무다리가 됩니다. 됐죠? 자, 이렇게 인물 구조가 돼 있다는 거 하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잘 봐. 여기는 이 소설은 또 하나 더 생각해 보면 아버지와 아들의 대화로 구성되는데, 아들의 대화로 구성이 돼. 자, 먼저 첫 번째 아버지 한번 가볼게요. 그럼 여기서 아버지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 일단 아버지 지금 잘 보시면 아버지는 진술, 그러니까 대화 나누는 분량이 많고요. 대체적으로 대화를 직접 인용하는 방식으로 사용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아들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첫 번째, 지금 보면 진술 분량이 무척 작은 거 알겠죠? 그죠? 분량도 매우 작은 데다가 게다가 지금 여기는 이 아들의 말은 직접 인용이 아니라 따옴표가 없는 간접 인용을 하고 있는 게 주로 나온다는 측면에서, 이렇게 간접 인용을 한다는 게 충분한 측면에서 이것이 결국에는 여기 아버지와 아들이 이렇게 대비가 되면서 이게 일방적 진술, 일방적인 진술 구조를 가지게 돼버렸어. 그러면 이렇게 일방적인 진술 구조를 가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누구의 생각이 구체적으로 나온 아버지의 생각을 강조하려는 거죠. 그죠? 예, 아버지의 생각을 강조해서 주제의식을 전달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대비구조가 돼 있다는 거 하나 기억해 두시고 인물의 대화에서 나왔던 말들 차곡차곡 챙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 내용 다 정리가 됐죠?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이태준 소설은 자주 나오니까 여러분이 꼭 눈여겨서 잘 꼼꼼히 읽어보시고, 특히 여기는 이 돌다리라는 작품은 아버지와 아들을 서로 상징하는 소재 이런 것들도 포인트 삼아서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